안녕하세요, 부남입니다. 자, 오늘은요, 라면을 한번 끓여볼 건데요. 저만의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재료는요, 그냥 라면하고요, 계란하고 파, 이렇게 세 가지로 준비해 보겠어요. 그리고 계란은 제가 프라이를 할 거거든요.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넣을 건데요. 우선 종이컵으로 보통 3컵에서 4컵 정도 물을 넣어주시면요, 물량은 어느 정도 조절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한 550g 정도 들어가거든요, 물이. 그렇기 때문에 물을 3컵에서 4컵 요 사이 맞추시면 돼요. 저는 좀 묽게 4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불을 붙일 거예요. 네, 물이 어느 정도 이제 끓으려고 기포가 생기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때 스프를 넣어요. 스프를 넣고 같이 건더기 스프도 넣어버립니다. 그럼 더 빨리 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끓을 때 이제 끓기 시작할 때 라면을 넣을 거거든요. 아이고, 끓는다, 끓어. 끓는다. 라면물이 끓기 시작하면요, 라면을 넣을 거예요. 너무 라면은 그냥 너무 간단해서 딱히 뭐라고 할 게 없어요. 그냥 얘만 이제 끓여주면 돼요. 얘가 들어간 동시에 무엇을 하냐면요, 프라이팬, 조그만 걸 찾아가지고요, 저는 계란을 프라이 할 거예요. 바로. 자, 식용유 넣고 여기서 바로 프라이팬을 이제 불을 올려줍니다. 바로 올려주고 여기다가 계란 프라이를 같이 할 거예요. 근데 얘를 어떻게 하냐면요, 겉은 다 익히고 노란자만, 속만 익히지 않을 거예요. 반숙이라 그러죠? 네, 반숙을 할 겁니다. 없죠. 이렇게 해서 먹어야죠.
자, 그리고 양면을 익혀주고요. 계란은 계속 다 익어가니까요. 그리고 저는 이제 라면을 또 저어줍니다. 라면을 같이 끓이면서 거의 다 이제 어느 정도 면이 한 반 정도 익었을 때 파를 넣어줘요. 파를. 들어가라! 파! 일부러 좀 두껍게 썰었어요. 그리고 센 불에서 이제 중불로 바꿔줍니다. 오, 벌써부터 맛있겠다. 라면이 이제 다 끓어갔어요. 이제 바로 담겠습니다. 라면이 다 된대요. 여기다가 아까 계란 프라이 했죠? 계란 프라이 한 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넣어주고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저어줘요. 이렇게 살짝 노란자가 풀리도록 이렇게 저어줘요. 자, 그래서 안에 넣어주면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의 라면. 야, 워낙 진짜 너무 맛있겠어요. 자, 라면을요, 그릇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계란 프라이를 같이 넣어가지고요. 노란자 있는 부분을 퍼뜨려줬어요. 이렇게 뜯어줬어요. 같이 섞였거든요. 이제 먹기만 먹으면 돼요. 맛있겠죠? 어우, 벌써부터 냄새가 그냥 장난이 아닌데요. 그럼 또 시식을 해봐야죠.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라면에는 김치가 최고다. 정말 최고다. 라면을 계란 프라이를 넣어서 어떻게 왜 먹었냐면요. 그 라면에 그 계란 풀잖아요. 그러면 비린내가 상당히 싫어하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세요. 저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안 날 수 있을까 싶어서 계란 프라이를 한번 해봤는데 처음엔 실패했어요. 그 한쪽 면만 한 프라이를 하니까 그러니까 은근히 그 비린내가 나더라고 또. 그래서 양면을 다 완전히 바삭하게 익히고 나서 안에 노란자만 이제 살려가지고 반숙을 했죠. 그래서 이제 놓고 여기서 이제 노란자를 풀어서 먹는 거죠. 그런데 세상에 비린내가 안 나. 그다음부터 이렇게 먹는 거예요, 맨날. 그냥 계란 프라이만 따로 해서 또 넣으면 돼요. 아, 밥 말아 먹으면 완전 딱인데. 아, 역시 밥도무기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보자. 야, 때마침 밥 좀 있네. 많이 먹으면 살이 찌니까 조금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을 말아서. 아, 요즘 막, 아우, 이게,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파가 살아있어요. 이건 뭐? 아, 땀나, 땀나, 아침부터. 아.
아, 뜨거. 아침부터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다 먹었습니다. 덥습니다. 아주 더워요. 자, 이상 부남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같이 맛있게 먹어보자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더워.